하시고요. 천 번 하면 복을 주기 시작하세요. 굳이 목소리를 내서 기도해야 되는, 반드시 말로 해야 돼요. 우리 나이 많으신 분들 눈을 시력으로 회개를 못 읽잖아요. 그러면 남이 읽은 거 들으면서 아멘! 아멘! 내가 그랬어! 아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회개하면 자식 속에 있는 내보낼 수 있냐? 진짜 그래요. 그래서 내 후손을 잘 되게 하는 거니까. 조상죄까지 굳이 해야 되냐? 내가 얘기했죠. 예, 그때 같이 내가 범죄했기 때문에 피로 디엔에이 유전자가 내려오듯이 악의 유전자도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조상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 기도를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처음부터 끝까지 예, 제사부터 시작해서 예, 알코올 흡연연까지 쭉. 그래서 우상숭배의 죄 네 개에다가 그 다음에 자본죄 열아홉 개를 쭉 읽어나가면 됩니다. 내가 했다는 마음으로 진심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하루에 한 번 하는 것은 좋아. 나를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가 지금 있다. 그럼 하루에 세 번씩 하셔서 천 번 할 때까지 해야 돼요. 집중해서. 그러면 반드시 해결이 돼요. 회개 기도하는데 방언을 뒷다고 있어. 방언하지 마세요. 그래서. 왜? 방언을 못 알아듣거든. 마음으로 하는 걸 모르거든, 귀신은. 언어는 다 알아. 어떤 언어를 하는지. 그래서 삼백육십 번 할 때까지는 방언을 삼가세요. 그다음부터는 전투 방기도를 하세요. 전투 방기도는 귀신을 쫓는 것이 아니라 내 영의 에너지를 올리는 거예요. 강력한 무기를 장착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백육십 번부터는 자가축사가 가능하니까 십자가 세우기. 십자가 세우기는 내 속에 있는 영을 내보내고 바깥에 있는 영을 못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골로새 이 장에 읽어보게 되면 십자가에서 무장 해제되기 시작하는 영이. 그래서 계급장이 떨어졌기 때문에 힘이 없어요. 내 머리를 아프게 하는 모든 영과 십자가 세운다. 위장에 소화가 안 된다. 내 위장을 소화, 소화를 안 되게 하는 모든 영과 십자가 세운다. 장례식장에 갈 때는 장례 엄청 영이 많아. 천장에 바닥에 꽉꽉 뱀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례식장에 갈 때는 장례식장에 오늘 내가 갈 장례식장에 있는 모든 영과 십자가 세운다. 십자가 세우기를 이십 번 하는 게 기본이에요. 이십 번 하게 되면 세 시간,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의 효과가 있어요. 어떤 분은 직장을 일부러 휴직을 하든지 아르바이트를 안 해요. 아주 대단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런 사람들은요, 오백 번만 해도 영이 싹 나갑니다. 제가 축사해요. 많이 안 나가지만 뜯어서 계속 나가. 예, 십자가 세우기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손에서 피가 나오기 시작한다면은 진짜 귀신 잘 나갑니다. 피는 언제부터 나오느냐? 천 번 정도 하면 피가 나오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회개할 때마다 예수의 피가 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영이 육신을 입고 오셨잖아요. 살하고 뼈는 가고 가버렸어요. 피하고 물만 남고 갔어요. 십자가에서. 그래서 물은 생명이고 피는 속죄예요. 그래서 피가 있기 때문에 공중에 돌아다니고 있다가 회개를 하게 되면 피가 뭉쳐서 들어와요. 한 방울씩 이렇게. 그래서 점점 많아지면은요, 나중에 손끝에서 나가요. 피가. 손바닥에서 나가요. 손에 피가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은 회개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개 기도문 중에 중간에 죄가 생각이 나잖아요. 그럼 멈추세요. 회개 기도문은. 멈추시고 그 죄를 회개하세요. 하나님이 그날 그 죄로 말미암아 들어온 영을 뽑아내고 그것을 확실하게 제거하고자 깨닫게 해준 거예요. 그것을 회개하시고. 제가 지금 회개가 거의 다 되었다 그러면은요, 이게 술술술술 넘어가게 돼 있어요. 나중에 이게 경쾌하게 되고요, 감사의 마음이 들어. 이건 싹 나간 거예요. 그런데 가다가 멈추, 가다가 엄청 영이 많다는 거예요. 죄를 많이 했으니까 멈추고 하세요. 방언이 혀에 진동만 나오는데 혀를 귀신이 갖고 있어서 그래요. 귀신 뱀들이 많이 감고 있어요. 그러면 진동만 나요. 말을 못하게 해요. 방언 못하게 합니다. 어떨 때는. 방언에도 섞어서 해서 욕을 막 하고요. 저주하는 말을 중간에 섞어요.
이것은 이 잡아야 불러 태워야 돼요. 예, 중위부터 올라가는데 귀신을 축사하려면 대령에서 별 하나 달아야 되고요. 귀신이 안 달라붙을 정도로 불이 강력하게 나가려면 별 세 개 정도 돼야 돼요. 그러면 안 달라붙는 정도까지 가요. 뒤에는 그렇게 하면 오십칠 명의 천사가 붙어요. 수호천사는 쥐날 때 막아주는 거예요. 쥐 계속 못 나가. 네, 위험한 일 할 때 덮어줘요. 그래서 차가 쭉 가다 한 바퀴 더 딱 서게 만드는 게 다 수호천사가 하는 거예요. 이 수호천사가 하는데 죽을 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딱 죽잖아요. 이 사람이 구원받으면 이 두 명의 수호천사가 그 집에 가서 영원토록 종노를 하는 거죠. 이 두 명의 수호천사가 올라갔어요. 근데 이 사람이 죽었는데 생명 이름이 지워져 버렸어. 그러면 이 두 명의 수호천사는 천국을 가서 주님의 명령을 기다려요. 다음 아기 태어날 때 주님의 명령. 에, 회개 기도문을 하게 되면 기복신앙으로 빠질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회개 기도문을 통해서 귀신을 내보내면 내 죄가 얼마나 무겁고 힘들다는 알기 때문에 정결한 신부가 준비가 되고요. 네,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은 정결한 신부, 그리스도의 신부가 교회다. 육 장에 보면은 육 장 십이 절 우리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전사다 나옵니다. 에, 예를 들어서 어, 우리 에, 엄청난 다 대한민국의 큰 목사님이 있어요. 계급은 중령, 중령, 소령 뭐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렇게 위대한데도. 왜 그러느냐? 거기 있는 사람들도 성 밖으로 가게 만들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급을 안 줘요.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사람을 만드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목표치게 거죠. 예수 믿게 한 사람, 이 사람은 구원의 시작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구원은 확정된 게 아니라고. 그런 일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수 전도해서. 그런데 상급이 떨어져. 왜? 새 예루살렘 성에 안에 들어가 천국인데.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게 했다고 해서 그 사람 상이 높은 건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회개를 시키면 상이 틀려버려요. 자, 방언하며 몸에 안찰이 되어 자가 축사가 되는지. 그러니까 방언 열심히 하는 순복음 재단의 사람은 혈기 분노가 강해. 거기는 입이 험하게 입이 그 회개를 해야 된다. 안찰은 우리 몸에 있는 이 바깥에 있는 영만을 내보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불이 나와서 고문을 줘서 나가게 해야 돼. 그래서 안찰했다고 나간다. 일시적이다. 다시 들어온다. 방언 중에 자연스레 나오는 강력한 전투 방언과 의지로 하는 전투 방언 차이. 예. 예. 성령이 시키다 내가 자유잖아요. 하나님은 다 그것을 기뻐 받으세요. 회개해야만 하는 영안이 열리나요? 회개하지 않고 영안 열리는 것은 귀신만 봅니다. 회개를 해야만이 정결함을 입어야 영안이 열리고, 영안 열리면 무, 무당 쪽에 있어야 영안이 잘 열리고, 조상 제사 영이 있는 사람 잘 안 열려요. 무당인데요. 무당 쪽에 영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나중에 다 속아요. 나중에. 그러니까 회개를 많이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은사가 열린 사람이 있나요? 그럴 수도 있어요. 얼마 그 영이 그 사람 별로 없는 사람. 그 사람을 귀신이 타겟으로 안 삼은 사람. 그 사람은 빨리 열릴 수도 있다. 그런데 대부분 이런 은사가 열린 사람들은 사명자들이고요. 전시간 봉사자들이에요. 하나님 헌신해야 될 사람이지 그냥 액세서리로 은사 갖고 있는 사람은 잘 안 열려요. 그리고 그렇게 얻으려고 하면 하나님이 책망을 엄청 해거든요. 액세서리로 갖고 있으려고 하지 마세요. 누군가를 써야 돼요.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음성도 듣고 환상도 보시는데 또 회개를 외치는 분인데 본인이 자꾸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지으면서 짜증과 신경질 회개하라고 권한다면 가짜지!
음성 듣는 것도 가짜고 환상도 가짜인 거예요. 네. 성품이 당연히 바뀌어지게 돼 있어요. 회개 진짜 했다면. 그러니까 이건 건성으로 하는 거예요. 건성. 생각만 해도 이루어지는 은혜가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일평생 우리가 하는 거 회개 안 하고 능력 받아서 귀신 계속 역사하면은 십 년 못 가서 다 중풍으로 죽습니다. 회개해서 깨끗해야만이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쓰임받을 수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회개해서 하는 모든 것들이 상급이 되는 거니까 회개 안 하고 헛수고 그만하시고.